홍진호 원장님께서 직원분들한테 그래도 댁에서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들한테 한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네, 귀하고 소중한 우리 직원 여러분, 그리고 또 전국에 계시는 직원의 가족 여러분, 또
나갑니다. 해외 나갑니다. 예.
해외에서 오신 우리 또 외국인 연구원과 연구원 가족 여러분, 하여튼 반갑습니다. 원래는 저희가 이 좋은 날에 저 바깥에서 우리 운동장에서 여러 가지 맛있는 먹거리와 그 다음에 또 운동과 또 홈커밍 데이에서 우리 먼저 퇴직하고 나가신 우리 선배님들을 모시는 그런 행사를 연초부터 준비를 했었는데 이 모든 것이 코로나19의 덕분이라고 하는 표현이 좀 이상하고 하여튼 때문에 진행을 못해서 그러면 대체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해서 아까 우리 MC께서도 얘기하셨듯이 우리가 잘할 수 있는 정보통신 기술을 이용하고 그다음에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이런 직접 모인 50명 모인 이 현장과 또 집에서 온라인을 통해서 접속하신 지금 현재 몇 명? 1,000명이 넘었죠? 신현우 실장님.
네, 지금 1,200명 정도.
1,200명. 좀 더 들어오셔야겠네요. 우리 2,300명이니까 한 2,000명까지 빨리 들어오세요. 네. 그게 진행하면서 조금이라도 이 연말에 우리 직원들의 사기를 좀 올릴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또 그 힘을 가지고 또 내년에 또 새로운 과제도 수행하고 또 국가를 위해서 봉사도 하고 또 어려운 코로나19를 극복하는데 같이 힘을 모으기를 기원하면서 이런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네, 조금이라도 여러분께 격려가 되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Yeah, feeling confidence from my confidence. What a life conscious, thinking not to consequence. Well, my life is precious. Bam! 이 삶은 언제나 즐거운 게 필요해. 욕심을 내다 보면 너무나도 필요해. 선택과 집중 쉽지 않은 기로에 소중한 건 우리 절대 잊지 말기로 해.
말기로 해.
흔들리는데 나 잠시뿐. 조금 늦으면 어때 기껏해야 30분. 마치 남들이 보기에는 꽤나 비슷한 듯해도 전혀 다른 인도와 파키스탄.
Already, go ready 하면 놀라대는
No ready, let it go baby. I'm already, already 모든 면에서 가고픈 길을 향해 난
걸어가겠어.
엉금 엉금.
뒤뚱 뒤뚱 영차 영차 하나 둘 얼쑤. 거친 길 그 어떤 일이라도 너만은 날 항상 믿어주길.
그렇게 웃으면서 나의 거리 활보해.
모두가 춤사위를 벌이는 날 보내.
I can be my best.
Next to me, can resist the love, it's our destiny. Don't mess with me, bring out best of me. Just never cheating like a gypsy.
멈추지 마, 너의 마지막까지 달려가.
정해진 건 없어 너의 지금 낯선 불안 없어 던지. Can you hear the sense? 마치 히아신스 그늘에 피는 꽃이 오래 살듯이
추위를 견디며 향을 내 summer seat.
시작된 항해 위에 또 틀어의 삶의 시 내 삶의 심 편견을 벗어던져 말하고픈 마음의 시 쓰며 살고 싶은 말 찾아 반드시 해야 하는 의미는 없어 no rule number 1, 2, 3.
내 삶의 팀.
Oh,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let it, yeah.
당당쟁이 coming down the streets.
철 들어간다는 것이 결국엔 세상의 가십에 물드는 일이라면 관심
멈춰, 그건 다른 삶의 방식.
쫓을 필요 없어 남의 그림자. 음료 고를 땐 역시 흑임자. 요즘 혈당 걱정 많던데 그럴 땐 역시 달걀 노른자 달걀 노른자. My life look have a lot of way, but I work on, work on every day to not to fall on other way. Why not you take my hand, let's walk on, walk on anywhere to find a place that can breath away. Yeah. 살금 살금
Thinking lots of consequence.
사뿐 사뿐
What a life conscious.
얼렁 뚱땅
My life is precious.
하나 둘 좋다.
다 같이 가볼까? 예. 어디라도 좋아. 너를 만나러 갈 테니까 이 노래 부르며 다시 무엇이든 좋아. 우리 모두 함께 하니까 매일매일 각별한 날 사고투성에 티격대지만 언제나 함께야. 알 수 없는 불안한 미래 더 이상 걱정하지 마. 너의 두 손을 내밀어줘. 내게 닿도록. 지금부터 우리 눈앞에 펼쳐질 많은 이야기 너와 나 함께 손을 잡고 만들어가자. 또다시 가볼까? Yeah. 언제라도 좋아. 지금 너와 함께 하니까 이 노래 부르며 다시 어떤 장애물도 이젠 우릴 막을 순 없어. 매일매일 새로운 날 시끌벅적에 엉뚱하지만 우리는 아예 없는 지루한 하루 우리가 힘이 돼줄게. 너의 두 손을 내밀어줘. 내게 닿도록. 두근두근 벅찬 마음이 너에게 전해지도록 소리 높여 내게 고백해. 너를 사랑해.
기타!
매일매일 새로운 날 적망죽죽에 엉뚱하지만 언제나 함께야. 알 수 없는 불안한 미래 더 이상 걱정하지 마. 너의 두 손을 내밀어줘. 내게 닿도록. 두근두근 벅찬 마음이 너에게 전해지도록 소리 높여 내게 고백해. 너를 사랑해.
아, 우리 발레! 와! 이야! 시작합니다. 아, 신발도 나이키입니다. 바지도 나이키, 신발도 나이키. 역시 ETRI.
자, 심사위원님들 머리가 아프실 겁니다. 어디에서 점수를 줘야 되는지. 그죠? <laughs> 웃으시는 심사위원님들은 제 말에 공감하시는 것 같은데.
It's gonna be another day with the sunshine. 햇살은 나의 창을 밝게 비추고 반쯤 눈을 떴을 때 그대 미소가 나를 반겨요.
오, 진짜 숨이 안 찬 것 같아요.
내 볼에 살짝 입 맞추고 사랑한다고 속삭였죠.
오!
내 머리맡에 모닝커피 혹시 내가 꿈을 꾸나요? It's gonna be another day with the sunshine. 햇살은 나 창을 밝게 비추고 반쯤 눈을 떴을 때 그대 미소가 나를 반겨요.
아, 조금씩 숨이 찬가 봅니다. 대단합니다. 아, 들숨 날숨 공기 반 소리 반 대단합니다.
When we can get together, I feel paradise. 이보다 더 행복할 수는 없겠죠. 아마 그럴 거예요. 지금 내 곁에 그대가 있잖아요.
야, 숨차게 안 느껴집니다. 저 옆에서는.
네, 여기까지입니다.
와우. 아니, 계속하세요.
날 울리는 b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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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젠 나를 배려해줘. 배터리 낭비하기는 싫어. 자꾸만 봐, 자꾸만 봐. 전화가 펑 터질 것만 같아. 몰라 몰라 숨도 못 쉰대. 나 때문에 힘들어. 심장이 떨어지네. 왜 걔 말은 나 너무 예쁘대. 자랑하는 건 아니고 아까는 못 받아서 미안해.
자, 아시는 분들은 샤샤샤 집에서 함께 해주세요.
친구를 만나느라 shy shy shy. 만나긴 좀 그렇고 미안해. 좀 이따 연락할게 later. 조르지 마, 얼마 가지 않아. 부르게 해줄게 baby. 아직은 좀 일러 내 맘 같긴 일러. 하지만 더 보여줄래.
하나, 둘, 셋, 넷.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좀 더 힘을 내. 여자가 쉽게 마음을 주면 안 돼. 그래야 네가 날 더 좋아하게 될걸. 태연하게 연기할래.
자, 댁에서 시청해주시는 우리 ETRI 가족 여러분들 잠깐 일어나셔서 몸도 풀어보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렇지 않게. 내가 널 좋아하는 맘 모르게. Just get it together and then baby cheer up.
여기는 ETRI입니다.
안절부절 목소리가 여기까지 들려. 땀에 젖은 전화기가 여기서도 보여. 바로바로 대답하는 것도 매력 없어. 메시지만 읽고 확인 안 하는 건 기본. 너무 심했나 boy. 이러다가 지칠까봐 걱정되긴 안 그럼 내가 더 빠질 것만 같아, 빠질 것만 같아. 답장을 못해줘서 미안해. 친구를 만나느라 shy shy shy. 만나긴 좀 그렇고 미안해. 좀 이따 연락할게 later. 조르지 마, 어디 가지 않아. 되어줄게 너의 baby. 너무 빨리 싫어, 성의를 더 보여. 내가 널 기다려줄게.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좀 더 힘을 내. 여자가 쉽게 마음을 주면 안 돼. 그래야 네가 날 더 좋아하게 될걸. 태연하게 연기할래, 아무렇지 않게. 내가 널 좋아하는 맘 모르게. Just get it together and then baby cheer up. 나도 네가 좋아. 상처 입을까봐 걱정되지만 여자니까 이해해주길. 속마음 들킬까봐 겁이나. 지금처럼 조금만 더 다가와. 그리 오래 걸리진 않아. Just get it together and then baby cheer up. Yeah, real man, yeah. Gotta see you love me like a real man. Real man, yeah, real man, yeah. Gotta see you love me like a real man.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좀 더 힘을 내. 여자가 쉽게 마음을 주면 안 돼. 그래야 네가 날 더 좋아하게 될걸. 태연하게 연기할래, 아무렇지 않게. 내가 널 좋아하는 맘 모르게. Just get it together and then baby cheer up.
어디야?
집이야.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 아, 그래? 잠깐 좀 졸렸더니 오늘 많이 피곤했나 보네. 얼른 자. 어, 끊어.
근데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피곤하다 하길래 잘 자라 했는데 혹시나 아픈 걸까 걱정도 했는데 뭐 하는데 여기서 뭐 하는데 도대체. 너네 집은 연신내, 난 지금 강남에 시끄런 클럽을 무심코 지나는데 이게 누구십니까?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을 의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 Oh my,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냐.
잠깐만, 5번 윤혜진 씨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박수가 필요합니다.
노는 여자 싫다며 술은 못한다며 그것 때문에 나는 다 끊어버렸는데 지금 너는 왜 혀가 꼬이는 건데 도대체. 근데 지금 네 옆에 이 여자 누군데? 교회 누나하고 클럽은 왜 왔는데? 너네 집 불교잖아. 다 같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아이고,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을 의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 Oh my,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네가 사랑이 아냐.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헐시고
멋지다. 하, 하. 집에서도 박수로 함께 하십시오.
허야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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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쑤 어촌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온 진또배기 진또배기 허허허허허 허야디야 풍어와 풍년을 빌면서 1년 내내 기원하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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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 좋다.
2020 ETRI Cheer Up Day 함께하고 있습니다.
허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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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디야 띠리리리 띠리 띠리리리.
허야디야 허야디야
아, 배 띄워라 노를 저어라 파도가 춤을 춘다 노래한다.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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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야디야 어허야디야 허야디야 얼쑤.
눈을 뜨기 힘든 하늘보다 높은 저 하늘이 기분 좋아. 휴일 아침이면 나를 깨운 전화 오늘은 어디서 무얼 할까?
가끔 두려워져 지난밤 꿈처럼 사라질까 기도해.
매일 너를 보고 너의 손을 잡고 내 곁에 있는 너를 확인해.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람은 새가 될 테니까.
타임의 찐이야를 준비했습니다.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랑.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코로나19 함께 극복해요. 함께하면 해낼 수 있습니다. 2020 ETRI Cheer Up Day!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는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랑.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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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하게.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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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아.